충청의 아들임을 자인하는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28일 오전 청주국제공항공사 회의실에서 가진 청주도심통과 광역철도 쟁취 범시민비상대책위원회와의 간담회에서 도심철도는 청주시민의 곁에 있어야 한다며 충청권 광역철도의 청주도심통과 노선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윤 대선 후보는 청주국제공항이 중부권 거점공항으로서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개선돼야 한다며 하나는 인프라 시설 확충이고 또 하나는 주변과의 교통 접근성을 높이는 것으로 대전, 충남과 세종, 청주 시민들이 도심철도를 타고 청주공항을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날씨도 이렇게 비가 오는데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많이 환영해 주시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 충청북도의 그 현안은 가장 중요한 것이 광역철도의 청주 도심 통과하고 또 이 청주공항의 거점공항으로서의 그 인프라 투자를 확대해야 된다는 두 가지가 가장 큽니다. 왜냐하면 이 주변에 오송이라든가 어떤 첨단 산업기지들이 쭉 자리하고 있고 또 경기도 그 남부 지역, 또 충남의 이 대덕 지역 이런 데서 고부가가치 이 상품들을 수출하고 또 수입하는 그런 관문공항으로서의 거점공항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해내기 위해서 좀 대단히 인프라 투자가 필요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산업 단지와 청주공항 간의 또 교통망 확충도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가 잘 되면은 이 지역의 산업 발전에도 큰 기폭제가 될 것이고, 또 광역철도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일일 출퇴근 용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인구가 밀집한 청주 도심을 통과해야 하는 것이고, 지금까지 이것이 제대로 계획에 반영되지 못하고 추진되지 못한 것이 많이 아쉽습니다. 제가 차기 정부를 담당하면 이 두 가지의 핵심 공약을 반드시 추진할 것이고, 오늘 제가 이 자리에는 제가 기본적인 말씀만 드리고 이 간담회에서 많은 분들이 이 충북의 발전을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한지 여러분들의 말씀을 오늘 잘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자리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서 비대위 이두영 집행위원장은 충청권 메가시티 완성을 위해 청주 도심통과 충청권 광역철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스스로도 말씀하시고 오늘 또 이 서명까지 하셨습니다. <laughs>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하고 대통령 되시면 확실하게 추진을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박수 한번 좀 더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충청권 광역철도의 그 청주 도심 통과는 아시다시피 지역의 염원이고 지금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이 지금 돼 있지만 노선이 확정돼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기존의 충북선을 활용한 방안하고 청주 도심을 경유하는 그런 방안에 대해서 경제성 및 지역발전 영향 등을 고려해서 최적의 대안을 검토해 갖고 추진하겠다. 이렇게 이제 반영이 지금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는 연구 용역을 들어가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인데, 이게 그 지역에서는 꼭 그 청주 도심을 통과해야 된다 이렇게 저희들이 바라고 있습니다. 그 필요성은 충청권 메가시티를 완성하는 첫 단계의 필수 사업이다라고 하는 거죠. 충청권을 우리가 하나로 단일한 경제권, 생활권으로 형성하기 위해서는 광역철도가 필수인데, 이것이 충북의 수위도시인 청주를 통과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문제가 심각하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충청권의 그 메가시티 구축은 아시다시피 수도권 2극 체제를 다극 분산 체제로 우리가 전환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그런 사업입니다.
속으로 조금 전해줄 수 있나요?
두 번째는 아시다시피 청주 도심이 연결되지 않을 경우에 청주는 그동안 철도 서비스가 도심으로 이렇게 제공되지 않고 있는, 어떻게 보면 철도로 보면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주 도심까지 철도 서비스를 제공해서 청주도 이제는 철도를 통한 지역 발전을 우리가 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중요한 계기를 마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좀 드립니다.
윤 대선 후보는 이날 오전 청주국제공항 지역발전 간담회에 이어 오후에는 청주 내수읍 2차전지 우수강소기업 클레버 방문과 청주 첨단문화산업단지에서 청년 창업자와 청년문화예술인 간담회, 청주 서문시장 상인연합회와의 민생현안을 챙기기 위한 심야 반상회를 갖는 것으로 충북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충북의 그 작가님들 활동하신 작가님들 다 이렇게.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